적절한 설탕은 인간의 신체에 활력을 주고 에너지를 공급해 줄 수 있죠. 최근 이 설탕이 공공의 적이 되었습니다. 설탕은 충치를 유발하고 비만이나 당뇨, 그리고 심장질환을 유발하며 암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WHO는 건강을 위해 하루 동안 설탕을 25g 이하로 섭취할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여기에 포함되는 설탕의 기준은 식품 중 설탕이나 시럽, 백당, 꿀 등이 포함되고 반면 과일의 과당이나 우유의 젖당은 포함하지 않고 있습니다. 쉽게 간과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음료를 통한 당분 섭취입니다. 음료에는 생각보다도 많은 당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많은 설탕 함유로 논란이 있는 탄산음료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흔히 먹는 달다 싶은 모든 음료에 하루 권장량에 육박하는 혹은 초과하는 설탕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음료수를 고를 때 설탕에 대한 기준을 엄격히 세워야 합니다. 음료수 속 설탕은 영양성분 표시 정보를 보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이를 보완하기 위해 나온 것으로 대체 감미료가 있습니다. 아스파탐이나 아세설팜과 같은 합성 감미료와 스테비아와 같은 천연 감미료가 있습니다. 이를 음료에 설탕 대신 첨가하여 무의미하게 당분을 섭취하는 것을 조금이나마 막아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우리 몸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지 모르며 단맛에 길들여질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